가지. 좀 뭔 소리야? 어, 어,
고맙습니다.
어,
어, 좋아.
가지 안녕.
어머, 어, 가지야 누구야?
가지 나 귀여워.
아유, 어머, 응?
어, 일로 와.
아유, 잊어버렸나?
우리 잊어버려.
대면 대면 하네.
응, 어, 어,
가지 나. 가지. 야.
어,
어.
이제 기억나나 보다.
어.
잘 있었어? 응? 응.
음,
어.
아이고, 발라당하네. 아이고,
왜 얼굴을 찍어줘야지.
아이고.
잘 있었어?
가지가 이게 하고 싶었던 거야, 형한테서.
응. 아빠한테도 했다며.
아이고, 아이, 나한테도 하고 다 해. 근데
응.
<laughs> 또 울어.
형한테만큼은 안 되지.
엄마 왜 울어 또?
아유, 얘가, 얘. 어머, 아빠 발냄새 맡는다, 형아. 야, 네가 얼굴 좀 해줘라.
응. 가지 일로 와.
아유, 아유, 지금 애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아,
지금 깼어요?
아니, 아까 깼는데 계속 아침에는 그냥 힘없이 여기서 눕고 저기서 눕고 그래.
어. 자, 어디가?
이제
야, 얘 끝났어 벌써?
<laughs> 좀,
끝났어.
아유,
왔으면 됐어.
가지야. 어머, 아이고, <laughs> 야, 너는.
야, 고양이 정말 쿨하다.
아, 근데, 어머, 어머, 형아 왔다고 절로 가려고 그러나 봐.
야,
형이 왔으니까 이제 저거 타고 가야
어.
집에 가려고? 오늘 하루만 더 자자 가자. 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그렇게 안 하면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앞을 향해서 폭 안아야지.
발버둥을 치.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네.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그거 아니라니까. 내가 안 하면 가만히 있잖아. 아휴.
근데 엄마는 너무 쫓아다니더라.
응?
너무 쫓아다녀.
아니, 얘기해 주느라고 애가 외로울까 봐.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어, 그래서 저기
가지 일로 와.
창문 앞에 가면 혼자 있겠다는 거야, 얘가.
가지 아니야 가자 일로 와. 가지.
거기 가면 혼자 있겠다고 자기가 표를 해, 얘기를 해. 그래서 내가 나오지, 혼자, 아, 혼자 있고 싶구나, 그러고.
응, 일로 와.
에휴, 가지 좋겠다, 이제. 형아 와서.
이제 형 아는 거야. 이제 <laughs> 아직도 아니야?
뭘 이제 알아. 다 알았지.
어, 가지 맘마 줘야 돼.
바로 알았지.
지금 어, 지금 아침 먹으려고 그랬는데.
좋아.
아,
할아버지 좋아?
할비가 더 좋은가? 할미가 더 좋은가? 가지? 응?
아이, 집사들이.
어, 지금 맘마 줘야 돼. 지금 맘마 주려는데 네가 들어온 거야. 아휴, 가지야. <laughs> 어, 얘 간대.
가지야.
아,
하루만 더 있다 갈 거야.
얘 간대. 하여튼 날짜가 되면은 계속 저기 들어가는 거야.
응.
들락날락. 아휴, 이틀 있다 가는 건 확실히 알아. 그리고 이틀만 지나면 <laughs> 어, 맘마 줘야 돼.
맘마 줘, 맘마.
어, 맘마 주자.
팍팍 주자.
아휴, 네가 줘라. 어?
아니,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거. 아이, 아니야. 지금 먹는 거에 관심 있어. 어, 골골 크게 하네, 형한테는. <laughs> 쟤는 저 박스에 관심 있어.
걔 짐에 관심이 많아.
그거는 짐이야, 가지야. 응.
형이 선물 사왔나 검사하려고 말이야.
에, 아니야, 아니야. 가지야. 응, 맘마 먹으러 가자.
내 선물 어딨어?
응? 맘마.
이러면.
가자. 일로 와.
맘마. 맘마 먹자. 가지야, 맘마 먹자.